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올 시즌을 마무리하는 ATP 어워즈 최종 수상자가 공개됐습니다. 올해의 선수상, 올해의 컴백 선수상, 기량발전상, 신인상, 올해의 코치상, 인기상, 그리고 스테판 에드베리 스포츠맨십상 등 모두 여덟 개 부문인데요. 연말 랭킹 일 위를 확정한 선수가 자동 수상하는 올해의 선수상은 야닉 시너가 차지했습니다. 시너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인기상을 수상했는데요. 오롯이 팬들의 투표만으로 받는 이 상은 이천삼 년부터 십구 년 연속 페더러가 독식했고 이십이 년 나달이 한 번 받은 뒤 시너가 그 자리를 쭉 지키고 있습니다. 부상 이후 화려하게 복귀한 선수에게 수여하는 컴백상은 베레티니, 기량 발전상은 시속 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세컨 서브를 선보이며 서브의 신기원을 연 페리카르, 신인상은 멘시크, 코치상은 테일러 프리츠를 지도하는 마이클 러셀이 받았습니다. 특별상인 아서애쉬 인도주의상은 올해 은퇴한 도미니크 팀이 수상했습니다. 어워즈의 대미를 장식한 스포츠맨십상의 주인공은 디미트로프였습니다. 이 상은 한 해 페어플레이 정신과 뛰어난 기량, 그리고 코트 안팎에서 성실함을 발휘한 선수에게 수여하는데 이천사 년부터 무려 십팔 년 동안 페더러, 나달이 나눠 가졌습니다. 페더러가 은퇴하고 나달이 자리를 비운 사이 루드, 알카라스에 이어 올해는 디미트로프까지 삼 년 연속 생애 첫 수상자가 나온 건데요.
Hi everybody, this is Grigor out here. Just wanted to share some exciting news. Uh, I
개인적으로 디미트로프의 연습을 직관하며 참 친절한 선수라고 느꼈었는데 수차례 후보에만 올랐다가 드디어 상을 받게 됐습니다.
all over
수상자 발표까지 끝나며 올 시즌은 이렇게 마무리됐는데 아직 뒷말이 무성합니다. 후보 선정 기준 때문인데요. 일단 스포츠맨십상을 비롯한 컴백상, 기량 발전상 등의 후보는 세계 테니스 저널리스트 협회가 선정합니다. 이 협회는 단순히 테니스 기사를 쓰는 걸로만 가입할 수는 없고 이 년 내 메이저 대회 두 차례를 포함해 열두 개 대회 이상 직접 방문한 저널리스트에게만 가입 자격이 부여됩니다. 연례 검토를 실시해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저널리스트들은 자격이 박탈돼서 가입은 물론 자격 유지도 까다로운 협회인데요. 즉 테니스를 위해서만 풀타임으로 일하는 잔뼈가 굵은 전문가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아쉽게도 우리나라 가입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먼저 후보를 정하고 ATP 선수들이 투표해 최종 수상자를 가렸는데 세계 일 위이자 올 시즌을 자신의 천하로 만든 시너는 아무런 후보가 되지 못했습니다. 특히 올해 기량이나 코트 안팎 매너 모두 좋았던 시너인 만큼 스포츠맨십상 수상이 유력하다는 전망도 나왔었는데 디미트로프, 알카라스, 루드, 팀만 후보 지목을 받았습니다. 올해 별다른 활약 없이 은퇴한 팀이 후보가 되고 일 위 시너는 빠졌다는 게 줄곧 논란이 됐는데요.
Hello, my dear fans. Thank you so much for all your support.
지난해 코치상을 탔던 시너의 코치 카일과 바노지도 올해는 후보조차 오르지 못했습니다.
코치상의 경우 후보부터 수상자까지 모두 ATP 코치들이 직접 정하는데요. 즉 자력이나 팬들 투표 수상 외에 시너팀은 전문가, 동료들의 지목은 전혀 받지 못한 겁니다. 자연스레 도핑 문제 때문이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한때 여자 세계 구 위까지 올랐던 페트코비치는 시너의 도핑 문제가 현재 스포츠 중재재판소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다며 ATP 입장에서는 시너팀이 스포츠맨십상, 코치상을 탄 뒤 자격정지를 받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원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도핑 문제로 결국 전문가 코치들의 외면을 받았거나 혹은 에이티피가 일부러 후보에서 제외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건데요. 뭐가 됐든 시너팀은 지난해 기량 발전상과 인기상, 코치상까지 독식했는데 일 년 만에 최강자에 올랐음에도 수상 실적은 미치지 못한 다소 찝찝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편 기량 발전상은 잭 드레이퍼가 더 맞지 않느냐는 의견도 나왔는데 더블 바운스 논란 등으로 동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한 것 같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올해 은퇴한 라파엘 나달은 어쩌면 또 하나의 전무후무한 기록이 있는데요. 바로 ATP 어워즈의 모든 부문을 다 수상한 유일한 선수라는 점입니다. 올해의 선수와 스포츠맨십상을 각각 다섯 차례, 이천삼 년 신인상, 이천오 년 기량발전상, 이천십일 년 인도주의상, 이천십삼 년에 컴백상을 받았는데요.
Hola a todos, estoy aquí para comunicaros que me retiro del tenis profesional.
이천이십이 년 인기상까지 받으며 마지막 퍼즐을 완성했습니다. 반면 조코비치는 연말 랭킹 일 위로 올해의 선수는 여덟 번이나 받았지만 이천십팔 년 컴백상 이후 다른 부문과는 인연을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선수로는 이천십오 년 정현이 기량 발전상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이십 년 만에 톱파이브가 아닌 선수가 스포츠맨십상을 타고 다른 부문에서도 톱텐을 찾아보기 힘들었던 올해 ATP 어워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